유언이가 우리 삼겹살 사줬을 때.
있잖아. 괜찮아, 먹어.
응, 먹을 때까지 좀 봐줘. 근데 너무 빨리 찍었다, 그치?
야, 그렇게 한 거구나.
예. 이렇게 보려고 제가 많이 찍어놔요. 이렇게 지금도.
어,
재밌으니까 다 같이 가족들 모여갖고 이런 거 보면.
아우, 너무 상태가 안 좋다.
어? 왜 이러지? 아니, 이게 지금 뭔가 잘못됐어. 이렇게 나오지 않아, 원래. 기다려봐.
그래.
<laughs> 이거 뭐 아주 아, 돌 때 찍은 거구나.
어, 잘 나오지, 잘 나오지.
어, 잘 노네.
어.
돌 때.
어이구.
와, 저 때 한 얼마 나왔나? 30 얼마 나왔나?
아니야, 20원, 25만 원 나왔어.
어, 어, 어.
어, 저 주인집 이모는 아주 그냥. 이런 게 제일 재밌다니까?
저번에 고기 집에서 했구나.
예. 우리 버리고 이랬대. 야, 엄마 열심히 일했더니 자기를 버렸대야.
아, 어지러워.
유한이 억장이 무너지는. 겁나 못 찍지. 이건 뭐야? 아, 이런 건 이제 애기 웃는 거.
고모 안 드시지?
아니야, 아니야.
응?
어, 광고 나 붙인 적도 없는데 광고가 나와.
치워질 때도 됐다.
나한테 그런 광고값 줘야지.
그럼.
어?
이건 오랜 시간을
이렇게 나오는구나.
짧게, 타임랩스라고. 별자리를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동하는 거야.
음.
이렇게 하고, 이거는 <laughs> 엄마랑 먹는 거. 정신없지? 뭐 이런 거 있고.
행복한가 봐.
외숙모랑 여행 갔을 때 것도 있어요.
음,
보여드릴까요?
응.
붕어빵 먹는 거야?
강원도.
어, 먹였어.
음.
강원도 놀러 간 거.
어, 그거 틀어봐?
제가 붕어빵을 먹으니 얼마나 맛있겠어.
음, 어,
허주가 저런 걸 먹고 난리 났던 거야.
쟤,
음.
처음에.
아, 먹으면 안 돼?
아직 돌 지나가지고.
알러지 때문에.
얘 괜찮았지, 얘?
그냥 뭐 늘상 조금씩 났던 정도였던 것 같아. 응.
응.
왜? 응?
아예 재미없다. 봐봐.
아, 쟤 또.
아, 이거 저거야.
그래, 그거 결혼한 것도 봐도 돼.
결혼한 것도.
아, 돌한 거.
이거 요번에, 응.
어, 이쁘나.
잉크 하는 거, 잉크.
아유, 왜 이렇게 이쁘?
<laughs>
이거 아주 모르지, 뭐 누군지를.
어, 쟨 누구야? 이러나 봐.
쟤 이쁘다, 쟤 누구니?
좀 길게 찍어야지. 이걸 그렇게 좋아해, 물방울을.
어.
애기들은 그래.
어, 비누방울. 어, 엄청 좋아해.
<laughs>
문센 가서도, 어, 외삼촌 있다. 문센에서도 엄청 틀어줘.
그래요.
어, 언니 진현이.
<laughs>
아, 춤 처음에 조금 췄더라고.
애가 잘 놀아.
어, 처음에 쳤어.
어.
이거 일부러 틀어준 건데.
어, 일부러 내가 애기 춤추게 좀 해달라고 <laughs> 이랬는데, 씨, 개뿔.
우리 하준이 대단하지 않아? 아, 둘이 저거 안 보고 싶어해.
왜?
니 길에서. 사랑합니다 이런 얘기 바로. 아우, 안 일어나갖고 진짜.
저리가 졸리가 고먹어 봤잖아.
어,
아, 안 일어나는 거야. 이제 해야 돼.
애기 춤 안 춰갖고 엄마가 이랬잖아 앞에서. <laughs> 엄청 웃겨.
아니 맨날 내가 추면 같이 추구를 했었는데 이 새끼가 뭐 쳐다보고 말어.
언니 때는 또 이런 걸 안 했었지. 사람들이 스냅 같은 걸 안 했었지 이때.
스냅?
어.
스냅 했지.
아, 언니 스냅 있어 돌잔치?
어, 어.
아. 아, 저기 강원도 갔던 거 해볼까? 외가. 이게 단가? 일라체. 강원도. 강원도. 외숙모랑 그때 카지노 잠깐 들렸다.
응, 응.
그죠?
응. 나도 소스 이번에 가봤어.
나 처음에 가봐서 그래.
아, 가봤어? 저기? 정선?
나 10,000원 내봤어, 10,000원.
태백인가? 잘 됐어?
아니지. 바로 뭐 돈 잃으려고 왔는데 뭐.
어, 맞다, 저거.
<laughs> 우리 이때 어? 어디 갔어? 우리 이때 왜 갔지?
저쪽에, 이거.
야,
이거 정선.
이때 너 그거 당첨돼서 간 거잖아.
어?
왜 이래?
그 정선 갔던 거야, 저거.
이거잖아, 그지?
어, 어.
누르면 안 나와. 뭐야? 아, 나온다.
왜 그랬어?
몰라. 잘 있지?
뭐, 저 항아리. 저봐, 밤에 불 켜고.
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는데 그건 우리
아이고, 저때 눈이 마야가지고. <laughs> 아이고.
왜 갔냐 진짜.
너 가자라니까 난 없이.
너 당첨된 거였잖아.
아니 그러니까 기가 막혀. 아니 그냥 충주에서 당첨되면 되지 뭐 여기까지.
아, 그렇지.
근데 내가 그렇게 안 갈라 해도 안 되잖아. 가야 된다.
그러니까 넌 그런 거,
무조건 가야 된대요.
어, 그것 때문에 갔는데 더 고생을 하게 되는.
응.
우리 오는 길에 진짜 눈이 이만큼 쌓여갖고 미끄러질
무조건 가야 돼.
어, 아주 애먹었어.
뻔했어 차.
막 내려오는데도.
여기 주인 아저씨가 저렇게 항아리 조각을 하더라고요.
아니, 쉽게 왜 자꾸 우유 닦고.
외삼촌한테 전화 100번 와.
어.
우유.
우유 없지?
우리 밤에 또 걸었잖아요 거기. 시꺼먼데 그죠?
휴지로 닦고 왜 우유 닦고?
외숙모 계속 드라마 보시고.
우유 없지?